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 살고 있는 정민주라고 합니다. 남에게 싫은 소리를 못하는 답답한 우리 엄마를 대신해서 엄마를 괴롭히는 악의 기운을 물리친 사연이 있어서 용기를 내어 찾아왔습니다. 사연을 소개하기 전 간단히 저희 집 소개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저희 집은 집성촌처럼 걸어서 십 분 내 할머니 댁, 큰아빠네, 저희 집, 그리고 친척들 몇몇 집이 모여 살고 있는 상황이에요. 가장 가까운 곳에 가장 교묘한 방식으로 지옥의 문이 열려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저는 제 눈으로 직접 그 광경을 목격하고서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우리 집안의 평화라는 거대한 포장지 속에 얼마나 추악하고 잔인한 갑을 관계가 숨겨져 있었는지 말입니다. 제가 복수의 칼날을 갈게 된 것은 어느 날 불현듯 마주친 큰엄마의 차갑고도 섬뜩한 미소 때문이었습니다. 저희 엄마는 둘째 며느리입니다. 그리고 큰엄마는 시댁의 안주인 첫째 며느리였죠. 어찌 보면 할머니보다 더 막강한 권력을 쥐고 있는 대장이었죠. 두 분은 띠동갑, 정확히 열두 살 차이가 났습니다. 고작 열두 살 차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 시절의 첫째 며느리에게 열두 살 어린 둘째 며느리는 그야말로 말단 병사를 넘어선 개인 파출부와 다름없었습니다. 제가 어릴 때는 명절이나 제사에 큰 집에 가면 우리 엄마가 유독 바쁘시구나 정도로만 생각했었습니다. 엄마는 항상 웃는 얼굴이셨고, 민주야, 명절엔 준비할 것도 많고 손님이 많이 오시니까 바쁘고 손이 많이 가는 거란다라고 말씀하셨죠. 어릴 적부터 친척 간 왕래가 많아서 어린 저희 엄마가 많은 일을 하는 게 당연시 받아들여졌고, 공부하랴 다른 지방으로 대학을 가다 보니 엄마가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는 그 당시에는 잘 몰랐어요. 그러나 제가 성인이 되어 대학을 졸업하고 집으로 돌아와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부터 그 바쁘다는 말의 속뜻을 뼈저리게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가족이 주말에 큰 집에 방문할 때마다 큰엄마는 시종일관 우아한 자세를 유지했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거나 휴대전화를 만지작거리며 여유를 즐겼습니다. 반면에 저희 엄마는 그 모든 시간을 쉴 틈 없이 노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엄마는 이미 부엌에서 아침 식사 준비에 한창이셨습니다.
하지만 큰엄마는 아홉 시가 넘어서야 일어나 느긋하게 식탁에 앉으셨죠. 어머, 벌써 다 차렸어? 역시 동서는 손이 빨라서 뭐든 잘하네. 칭찬처럼 들리는 그 말에는 묘한 비아냥과 소유욕이 섞여 있었습니다. 심지어 큰엄마는 본인이 먹고 남긴 반찬 그릇을 어머니에게 직접 건네며 동서, 이거 설거지통에 넣고 물에 불려놔라고 명령조로 말했습니다. 저희 엄마는 순종적으로 네, 형님 하고 받더군요. 저는 그때마다 속에서 뜨거운 것이 치밀어 올랐지만 어머니는 괜찮다며 저를 말리셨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제가 큰 집에 갔던 어느 여름이었습니다. 큰엄마와 큰아빠는 늦잠을 자고 저희 엄마는 아침부터 이불 빨래와 온 집안 청소를 하고 계셨습니다. 땀을 뻘뻘 흘리며 걸레질을 하는 엄마의 모습을 보고 제가 걸레를 뺏어들자 큰엄마가 방문을 열고 나오셨습니다. 어머, 우리 민주 언제 왔니? 고맙구나. 니네 엄마 대신해서 일도 하고 철이 다 들었네. 큰엄마는 나이가 들어서인지 무릎이 안 좋아서 말이야. 이제 다 컸다고 엄마 일도 도울 줄 알고 기특하다 얘. 그리고 바로 그때 큰엄마의 얼굴에 희미하지만 확실한 승리자의 미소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내 엄마는 내 밑이다. 너도 그 사실을 인정해라라고 말하는 듯한 차갑고도 오만한 미소였습니다. 그 미소는 제 가슴속에 깊이 박혀 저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다. 내 어머니를 교묘하게 부려먹는 저 횡포를 나는 반드시 통쾌하게 갚아줄 것이다. 그것도 아무도 예상하지 못할 가장 기발하고 확실한 방식으로. 이것이 바로 이 모든 복수극의 시작이었습니다. 저는 그날부터 큰엄마에 대한 모든 정보를 은밀하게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미소의 대가를 이제 곧 치르게 될 것입니다. 복수는 차가운 요리가 아닙니다. 철저한 계획과 뜨거운 집념이 만들어낸 가장 완벽한 예술이죠. 큰엄마의 그 섬뜩한 미소를 목격한 후 제 마음속에는 오직 하나의 목표만이 선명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바로 어머니의 해방 그리고 정의로운 대가를 치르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감정에만 휩싸이지 않기로 했습니다. 통쾌한 복수란 단순히 화를 내거나 싸우는 행위가 아니라 상대방이 가장 아파할 순간에 가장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응징하는 지극히 지능적인 작전이어야 했습니다. 저는 큰엄마가 엄마에게 횡포를 부리는 패턴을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번의 주말 방문과 명절을 통해 얻은 정보는 이렇습니다. 큰엄마의 횡포 레퍼토리 유형은 여러 가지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하기 싫은 일은 우리 엄마에게 모두 떠넘기더군요. 예를 들자면 제사나 명절 음식 준비나 설거지, 손이 많이 가거나 힘든 이불 빨래, 대청소 등 모든 노동을 어머니에게 전가했습니다. 어머, 동서는 손이 제발라서 일을 하면 시원시원하게 잘도 하네. 칭찬으로 포장한 교묘한 명령이었죠. 그리고 또 다른 횡포는 우리 엄마가 쉬는 꼴을 못 본다는 거예요. 엄마가 쉬려고 하면 갑자기 뜬금없는 심부름을 시켜요. 김치 냉장고 깊숙한 곳에 김치 꺼내 와라, 세탁실에 가서 비누를 챙겨와라와 같은 심부름을 시킵니다. 엄마의 주도적인 휴식을 방해하고 항상 자신의 통제 아래 두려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거기에 정신적 압박까지 가했습니다. 시댁 어른들 앞에서 어머니의 친정 이야기나 사소한 실수를 농담인 척 부풀려 말하기도 하고 어머니의 자존감과 위치를 깎아내려 시댁에서 발언권을 없애고 묵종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책임 회피도 일삼았습니다. 음식 맛이 없거나 집안일 결과가 조금이라도 마음에 안 들면 모두 어머니 탓으로 돌렸습니다. 자신은 늘 우위에 있고 어머니는 완벽하게 복종해야 함을 무언의 압력으로 행사했습니다. 이러한 패턴 분석을 통해 저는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큰엄마는 겉으로는 우아함과 가정의 평화를 극도로 중요시하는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우아함은 어머니의 헌신적인 노동 위에 세워진 허상에 불과했습니다. 즉, 큰엄마에게 가장 치명적인 약점은 그녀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평판과 허상 속의 완벽한 삶이었습니다. 저는 큰엄마의 숨겨진 약점을 포착해야만 했습니다. 그동안 지켜본 결과 큰엄마가 시댁 친척들뿐만 아니라 외부 지인들에게도 완벽한 안주인, 완벽한 아내, 완벽한 엄마로 비치기를 갈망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이 복수의 핵심 목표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아주 중요한 비밀을 포착했습니다. 큰엄마는 십수년 전 가족 몰래 상당한 금액을 무리하게 투자했다가 크게 손해를 본 일이 있었습니다. 이 사실은 큰아버지에게도 시댁 어른들에게도 철저하게 숨겨져 있었고 이 일로 인해 큰엄마는 여전히 경제적인 불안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큰엄마가 유독 재산과 체면에 집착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복수의 설계도를 짰습니다. 저는 이 약점을 이용해 조용한 파괴 작전을 설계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직접적으로 어머니의 편을 들어 큰엄마와 맞서는 것은 시끄러운 싸움을 만들 뿐 어머니를 더 곤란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큰엄마가 스스로 파멸에 이르게끔 하는 간접적이고 지능적인 개입을 계획했습니다. 큰엄마가 가장 아끼는 완벽한 안주인이라는 평판을 내부에서부터 조금씩 무너뜨립니다. 우리 엄마의 노동이 없으면 큰엄마의 삶이 얼마나 허술한지 모두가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포착한 경제적인 비밀을 가장 극적이고 통쾌한 순간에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이 비밀이 터지는 순간이 바로 복수의 클라이맥스가 될 것입니다. 저는 곧 다가올 할머니 댁의 큰 행사를 복수의 무대로 정했습니다. 그곳은 모든 친척과 외부 인사들이 모이는 자리였고 큰엄마가 가장 빛나고 싶어하는 곳이었습니다. 곧 무대가 준비될 겁니다. 당신이 그토록 사랑했던 우아한 삶의 가면이 찢겨나가는 가장 화려하고 처절한 무대 말입니다. 저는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 행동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완벽하게 쌓아 올린 탑은 가장 아래쪽에 돌 하나만 살짝 빼내도 소리 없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복수의 설계도를 완성한 저는 이제 본격적으로 조용한 파괴 작전에 착수했습니다. 제가 목표로 한 것은 큰엄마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완벽한 안주인으로서의 역할 수행을 은밀하게 방해하여 그녀의 삶의 기반에 미세한 균열을 내는 것이었습니다. 작전의 무대는 할머니 댁에서 주최하는 중요한 친척 모임이었습니다. 큰엄마는 이 모임을 통해 자신의 우아함과 능력을 과시하려 할 것이 분명했습니다. 첫 번째 작전은 완벽한 루틴에 파괴하는 거죠. 큰엄마의 횡포는 언제나 어머니의 헌신적인 노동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모임 하루 전 저는 큰엄마가 엄마에게 시킬 일을 예측했습니다. 가장 먼저 최고급 유기농 식자재 사오기와 손님 맞이용 깨끗한 타월과 이불 빨래였습니다. 하지만 그날 아침 엄마가 집을 나서려 할 때 제가 먼저 나섰습니다. 엄마, 잠깐만. 오늘은 내가 큰엄마 심부름 좀 할게. 엄마는 어제부터 너무 힘들어 보였어. 좀 쉬어. 엄마는 의아해 하셨지만 저는 큰엄마에게 전화했습니다.
큰엄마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마침 시간이 돼서 엄마 대신 장 보러 가려고요. 혹시 필요한 거 목록 좀 보내주실 수 있으세요? 큰엄마는 잠시 당황하는 듯 했지만 공짜로 누군가 자신의 일을 대신해준다는 사실에 금방 미소를 지었습니다. 어머, 고맙다 민주야. 역시 조카밖에 없네. 목록은 문자로 보낼게. 근데 물건 살 때 신중하게 잘 골라야 한다. 우리 집은 아무거나 안 쓰는 거 알지? 저는 큰엄마가 지정한 고급 백화점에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주 사소한 하지만 치명적인 실수를 계획적으로 저질렀습니다. 큰엄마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주력 반찬의 핵심 재료를 일부러 잘못된 품종으로 구매한 것입니다. 최상급 한우를 국내산 육으로 교묘하게 섞어 구매했어요. 또한 빨래를 하던 엄마 몰래 제가 섬유 유연제를 아주 조금만 다른 종류로 바꿔치기 했습니다. 큰엄마가 쓰는 수입 명품 섬유 유연제와 향이 비슷하지만 고온에 건조했을 때 미묘하게 이상한 냄새가 나는 저가 제품이었습니다. 두 번째 작전은 심리적 압박을 시작했어요. 큰엄마는 모임 당일 아침이 되어서야 자신의 완벽한 루틴에 균열이 생겼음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는 냄새였습니다. 깨끗하게 삶아진 손님용 타월에서 큰엄마가 늘 쓰던 은은한 향이 아닌 희미하게 거슬리는 저렴한 화학향이 섞여 올라왔습니다. 큰엄마는 코를 킁킁거리며 짜증을 냈습니다. 동서, 이 타월 냄새가 왜 이래? 이상하게 눅눅한 냄새가 나잖아. 혹시 다른 세제 썼니? 엄마는 당황했지만 큰엄마는 이미 짜증이 극에 달했습니다. 아휴, 됐어. 내가 다시 손봐야지. 동서는 참. 결국 큰엄마가 직접 타월을 다시 처리하느라 바쁜 시간을 보내게 되었죠. 두 번째는 재료였습니다. 엄마가 큰엄마에게 혼나며 요리를 진행하던 중 주력 반찬의 핵심 재료가 큰엄마의 평소 기준에 미달하는 품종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물론 저와 어머니가 산 것이니 엄마 탓이 될 수밖에 없었죠. 동서, 지금 이게 최상급 한우라고 산 거야? 딱 봐도 유구잖아. 제대로 안 보고 산 거야? 오늘 귀한 손님 오는데 이걸로 어떻게 상을 차리라고. 큰엄마는 격분했습니다. 엄마는 죄송하다며 어쩔 줄 몰라 했지만 큰엄마는 그 모든 화를 엄마에게 쏟아냈습니다. 여기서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큰엄마가 저에게 장을 보게 한 사실을 잠시 잊고 친척 어른들에게 전화를 걸어 푸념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글쎄, 우리 둘째가 오늘 장을 엉터리로 봐와서요. 제가 지금 다시 재료 구하러 시장에 가야 할 판이에요. 아휴, 집안일 하나 제대로 못 도와주니 제가 힘들어 죽겠어요. 저는 이 모든 상황을 묵묵히 지켜보았습니다. 큰엄마는 엄마의 노동력 없이는 자신의 완벽한 안주인 행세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피부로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미세한 실수는 계속 쌓였고 결국 큰엄마는 모임 당일 아침부터 극도의 피로와 불안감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우아함은 사라지고 얼굴에는 짜증과 초조함만 가득했습니다. 큰엄마, 당신의 화려한 무대는 이미 시작되었지만 나머지 대본은 이제부터 제가 쓸 거예요. 그리고 클라이맥스는 아직 멀었습니다. 가장 치명적인 진실은 모두가 보는 앞에서 가장 화려한 순간에 터져야 그 파괴력이 극대화됩니다. 드디어 친척 모임 당일 저녁. 큰 집 거실과 식탁은 친척들로 가득 찼습니다. 큰엄마는 겉으로는 애써 우아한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이미 아침부터 쌓인 스트레스와 불안감으로 인해 그 미소는 금방이라도 깨질 유리처럼 위태로워 보였습니다. 음식이 차려지고 친척 어른들은 역시 큰 며느리가 음식 솜씨가 최고야. 이 상차림 좀 봐. 정말 완벽해. 라며 칭찬을 쏟아냈습니다. 큰엄마는 이 칭찬을 들으며 잠시나마 안도하는 듯 도도하게 가슴을 폈습니다. 그녀가 가장 원했던 순간이었죠. 바로 이 순간이 제가 설계한 복수의 클라이맥스가 터져야 할 타이밍이었습니다. 식사를 하던 중 큰엄마의 가장 큰 자랑거리였던 주력 반찬에 대해 큰할아버지께서 칭찬을 하셨습니다. 이 잡채는 정말 일품이네. 자네 솜씨는 여전해. 큰엄마는 별말씀을요, 큰아버님. 저희 집 손님상에는 이 정도는 기본이죠. 라며 우쭐했습니다. 저는 이때를 놓치지 않고 아주 순진한 조카의 모습으로 거들었습니다. 맞아요, 큰엄마. 엄마가 어제 새벽까지 이 잡채채 써느라 손이 얼얼하다고 하셨잖아요. 큰엄마는 대단하세요. 어떻게 저희 엄마를 시켜서 이렇게 완벽한 음식을 만드실 생각을 하셨을까? 순간 식탁에는 미묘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모두 저와 엄마 그리고 큰엄마를 번갈아 바라봤습니다.
큰엄마의 얼굴은 불그락푸르락해졌지만 저는 태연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아, 물론 큰엄마가 시키신 대로 재료 준비부터 모든 과정을 엄마 혼자 다 하셨겠지만 역시 총괄 지시는 큰엄마가 하셨으니까 큰엄마 솜씨죠. 이 발언은 완벽한 안주인의 솜씨가 사실은 둘째 며느리에게 전가된 노동의 결과물이라는 진실을 아무도 부정할 수 없는 조카의 입을 통해 순수하게 폭로한 것입니다. 친척들은 웅성거리기 시작했고 큰엄마는 저를 노려봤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부정하면 자신의 총괄 지시 능력조차 부정하는 꼴이 되기 때문이었죠. 큰엄마는 이 상황을 무마하기 위해 화제를 재테크로 돌리려 했습니다. 큰아빠에게 고가 명품 시계를 자랑하며 재력가 코스프레를 시작했습니다. 여보, 이거 요즘 내가 투자한 곳에서 수익이 좋아서 당신한테 선물한 거잖아요. 앞으로 더 좋은 일만 있을 거예요. 저희가 이렇게 잘 사는 건 다 제 덕이잖아요. 그쵸? 큰엄마는 자신의 재력과 성공을 과시하며 분위기를 다시 장악하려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기다리던 가장 치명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미리 준비해 두었던 큰엄마의 비밀이 담긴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그리고는 큰아버지와 가장 나이 많은 왕할머니께 정중하게 건넸습니다. 죄송하지만 어른들께 꼭 드려야 할 서류가 있어서요. 큰엄마가 이 돈 문제 때문에 너무 힘드니 나서서 도와달라고 저에게 부탁하셨던 내용입니다. 저희 집안에 큰 손해가 될 수도 있는 일이라. 큰아빠와 왕할머니는 봉투를 열어보셨습니다. 그 안에는 큰엄마가 수십 년 전 가족 몰래 무리하게 투자했다가 수억 원의 손해를 보고 심지어 아직도 그 채무를 교묘하게 돌려막고 있는 상세한 증거 자료가 들어있었습니다. 큰엄마가 우리가 투자한 곳이라고 자랑했던 그 투자는 사실 수십 년 전 큰 실패를 겪었지만 체면 때문에 큰아빠에게조차 숨겨왔던 그녀의 가장 큰 치부였던 것입니다. 제가 앞서 포착했던 바로 그 경제적 비밀이었습니다. 그 순간 큰엄마의 얼굴은 핏기 하나 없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공포와 경악으로 가득 찼습니다. 내가, 내가 어떻게 그걸... 큰아빠의 표정은 분노를 넘어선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큰엄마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라며 손을 떨었습니다. 집안의 재정적 평화가 사실은 수억 원의 빚 폭탄 위에 세워진 위태로운 거짓이었다는 것이 만천하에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큰엄마의 우아함, 솜씨, 재력가 행세, 그리고 어머니에게 휘두르던 모든 횡포는 이 거대한 비밀을 감추기 위한 허장성세였음이 폭로되었습니다. 엄마는 이 모든 상황을 믿을 수 없다는 듯 바라보셨지만 곧 제 의도를 깨닫고 눈시울이 붉어지셨습니다. 통쾌함과 해방감이 교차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가장 가혹했던 겨울이 지나면 가장 따뜻한 봄이 찾아오는 법입니다. 정의가 실현되는 순간 모든 억압은 종말을 고합니다. 큰엄마의 수억 원대 경제적 비밀이 폭로된 후 친척 모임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큰아빠의 분노와 실망, 그리고 다른 친척들의 경악이 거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큰엄마는 저에게 달려들어 소리 지르려 했지만 이미 사태를 파악한 큰아빠가 그녀를 제지했습니다. 당신은 대체 나에게 뭘 숨겨왔던 거야? 그동안 재수씨 부려먹으면서 쌓아올린 이 모든 게 다 거짓이었다는 거야? 큰아빠의 목소리에는 그동안 아내의 우아함과 능력을 믿어왔던 사람의 배신감이 절절히 묻어났습니다. 큰엄마는 결국 바닥에 주저앉아 통곡하며 용서를 빌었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그녀의 완벽한 안주인이라는 가면은 산산조각 났고 둘째 며느리의 희생 위에 세워진 그녀의 위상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사건 이후 큰 집은 급변했습니다. 큰아빠와 어른들은 큰엄마가 수십 년간 돈 문제를 숨겨왔다는 사실에 엄청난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특히 우리 엄마를 파출부처럼 부려먹고 그 모든 공을 자신의 체면을 세우는 데 썼다는 사실에 큰엄마에 대한 신뢰는 완전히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큰아빠와 다른 친척들은 엄마에게 깊이 사과했습니다. 특히 큰아빠는 그동안 재수씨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정말 죄송합니다. 라며 어머니의 노고를 인정하셨어요. 큰엄마는 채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결국 사적으로 투자했던 재산을 처분해야 했고 집안 경제권에서 완전히 배제되었습니다. 더 이상 허세를 부릴 경제적, 심리적 여유가 사라진 것입니다. 며칠 후 엄마는 홀가분한 표정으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민주야, 고맙다. 솔직히 말하면 나는 그게 당연한 건 줄 알았어. 형님보다 열두 살이나 어리니까 내가 더 많이 움직여야 한다고 스스로를 세뇌했던 것 같아. 내 덕분에 내가 갇혀있던 방에서 나온 기분이야. 어머니의 얼굴에는 수십 년간 짊어졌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듯한 맑은 웃음이 감돌았습니다.
이제 큰 집에 가면 엄마는 손님처럼 대접받으시거나 최소한 큰엄마와 공평하게 일을 나누셨습니다. 아니, 큰엄마가 여전히 집안일이 서툴고 엉망진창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큰엄마가 엄마에게 조심스럽게 도움을 요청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펼쳐지기도 했습니다. 저는 큰엄마에게 직접적인 욕설이나 물리적인 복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가장 사랑하는 것을 잃게 하는 지적인 복수를 선택했습니다. 그녀가 쌓아 올린 가면과 위선을 그녀의 가장 큰 비밀을 통해 터뜨려 버린 것입니다. 저는 통쾌했습니다. 저의 복수는 엄마를 억압에서 해방시켰고 집안의 불공정한 정의를 바로 세웠습니다. 저는 큰엄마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큰엄마, 이제부터는 다른 사람의 희생 위에 큰엄마의 평화를 쌓으려 하지 마세요. 그 평화는 사상누각이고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반드시 무너지니까요. 저의 시원하고 완벽한 복수극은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은 비로소 진정한 평화를 찾았습니다. 민주 씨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